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아픔이 있어도 괜찮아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본문 마지막에서 암몬과의 전쟁 분위기가 고조되면서 앞장서서 암몬과 싸우는 자가 길르앗의 머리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입다의 출생 이야기가 나옵니다. 입다는 기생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이복 형제들로부터 멸시를 받고 쫓겨나게 됩니다. 삼 절 말씀에는 입다가 돕 땅에 살면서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왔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잡류에 대한 해석이 분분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들이 범법자들이었다고 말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그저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의지할 곳이 없었던 비주류의 사람들이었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입다는 이곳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생활을 해나갑니다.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를 찾아옵니다. 입다는 장로들의 요청에 지난날의 서운함과 울분을 털어놓습니다. 그때에는 괄시하고 쫓아내더니 위기가 닥치니까 이제 와서 도움을 청하느냐는 것이죠. 장로들은 전쟁에 이기기 위해 입다를 설득하고 그에게 이스라엘의 머리가 되게 해주겠다고 재차 요청합니다. 입다는 전쟁에서 승리할 경우에 이스라엘의 우두머리가 될 것을 약속하게 되죠. 일 절에서 말하는 큰 용사는 사사기 육 장에서 여호와께서 기드온을 부르시던 호칭이었습니다. 그런데 일 절 후반부부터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큰 용사와는 거리가 먼 것 같습니다. 입다의 어머니는 길르앗의 정식 첩도 아닌 아무런 유산도 상속도 받을 수 없는 화류계의 여인, 즉 기생이었습니다. 두 배의 유산을 받을 수 있는 장남이었을 것으로 추측되지만 그는 형제들의 핍박을 받고 쫓겨나죠. 성읍의 장로들에게도 멸시를 받게 됩니다. 간신히 돕 땅에 가서 거주하게 되었는데 갖가지 사연을 가진 사람들이 입다에게 모여들어서 공동체를 형성하게 됩니다. 아마도 어려서부터 받아왔을 그 상처는 입다가 성인이 되어서도 지워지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상처 없이 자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지우고 싶은 그런 시간들이 있죠. 우리의 삶은 지속적인 과거의 연장선 끝에 있습니다. 신앙인도 신앙인이 아닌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큰 차이가 있다면 신앙인은 하나님께서 아프고 상처가 많은 나도 당신의 따뜻한 창조의 손길로 빚어서 사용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이죠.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워지던 당시에 이 섭리를 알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고 있는 우리는 알고 있죠. 마찬가지로 오늘을 사는 우리는 그것을 잊고 사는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에 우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랑스러운 모습뿐만 아니라 수치스럽고 아픈 기억을 갖고 있는 우리를 말입니다. 저도 한때는 상처가 참 많은 사람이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제 상처에 집중을 하니까 그게 세상에서 가장 큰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사람이라도 이야기를 해보면 대동소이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랑도 상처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손에 들려 있는가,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것인가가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하나님은 헤아리시는 분이요, 변화의 주체이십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그분이 알아서 정금처럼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트라우마 때문에 상처로 인해 고통의 날들을 보내고 있다면 비록 시간이 걸린다고 할지라도 그 상처까지도 그 아픔까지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타인의 상처를 돌보는 일들을 하기를 원합니다. 다윗에게 아둘람 공동체가 있었고 입다에게 오늘 말씀처럼 잡족들이 모였지 않습니까? 상처와 울분으로 가득한 사람들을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는 어느샌가 우리 안에 우리를 옥죄고 있는 올무가 풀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자꾸만 우리의 발목을 잡으려고 하는 그 상처와 아픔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들린 바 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는 묵상 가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